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, 승혁 형님, 저기 절대로 형님 화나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. 저기 지금 지원이 누나가 뭐 애를 뭐 임신을 하셨나 봐요. 그래갖고 거기에 대해서 좀 사과 좀 해달라고.
어이, 돌았나? 지금 뭔 소리 하는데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그러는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아터남 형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지금 지원이 누나가 뭐 아이를 가졌다 그러는데 뭐 성폭행으로 저기 경찰서에 신고하신다라고 지금 빨리 한마디만 좀 사과 좀 해주셨으면.
전혀 그럴 생각 없으니까 지금 나 자야 되거든.
네.
내일 출근해서 자야 되니까 너희끼리 놀아라.
아니, 그러니까 사과 한마디만. 네, 그러니까 사과 한마디만 해주시면.
너희끼리. 뭘 사과를 해. 내가 그 양반한테 왜 사과를 해야 되노?
아니, 그러니까 저한테 사과를 전해주시면.
아니 내가 왜 그 사람한테도 왜 사과를 해야 되는데.
안 그러면 형, 야, 야, 뭐야, 승혁이 형님 지금 신고당해요. 지금 성폭행으로 신고하신다 그래갖고.
아 해라고 해라. 해라고 해. 성폭행으로. <laughs> 아 나 진짜 여러 가지 하네. 야, 성폭행으로 신고하라고 해라.
네, 그리고 더 이상은 형님 방송에서 언급하지 말래요. 지원이 누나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말고.
나 아니 그건 내 자유야. 내 자유니까.
아니, 언급하지 마시래요. 아니, 그리고,
내 자유라고. 어이 뭔 소리지? 너 지금 내 협박하는 거야?
아니, 협박하는 게 아니고요. 지금 전화 지금 잘못되게 생겼어요, 지금.
왜 잘못되게 생겼는데 니가.
아, 지금.
<laughs>
지금 형님, 그러니까 저기 형님 방송에서 더 이상은 아터남 형님에 대해서도 그렇고, 지원이 누나에 대해서도.
그럼 지도인데 지도 내 언급하지 마라 해라.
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전할게요.
지가 내 언급 안 하면 그리고 내 영상 다 지우라 그래.
네.
그러면 내가 안 할게.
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전할게요, 형님. 그리고 지금 한마디만 그냥 사과 한마디만 해줄 수 없어요.
내가 왜 사과를 해, 양반아.
아니, 그냥 미안합니다.
내가 뭘 잘못했는데.
그러니까 미안합니다. 한마디만.
아니 뭘 미안해. 하나도 안 미안해 나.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 사람한테. 어? 내가 왜 사과를 해야 되냐고.
예, 그러니까 형님,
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. 야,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한테 사과를 받아야 되지. 내가 왜 그 사람한테 사과를 해야 되나. 내가 그 사람한테 먼저 시비를 걸었나. 그다음 인격적인 모독을 했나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게, 아니, 그, 아니, 그게 아니고 형님, 그러니까 그냥 지원이 누나에 대해서 언급하고, 저기, 아터남 형님에 대해서,
내가 뭘 했노? 응? 양반아, 야, 뭔 소리 하는 거야. 그 여자도 그냥 모른다는데. 그 사람 모른대.
그러니까 하여튼간 저기 아터남 형님에 대해서,
하여튼 간에라는 얘기가 어딨노 지금.
그러니까
그 사람 모른대. 근데 내가 왜 그 사람한테 사과를 해야 되냐고.
아터남 형님에 대해서 언급한 것만,
아, 뭐 답답한 소리 하지 마라. 막 니네들끼리 놀아라. 내한테 자꾸 전화해서 자꾸 참 피곤하게 하지 말고.
아니, 저기 아터남 형님께서 저를 전해달래요.
니들끼리 해. 아, 신고하라고 그래. 신고하라고. 신고하라고. 하도 안 무서우니까. <laughs> 그건 내가 성폭행했다고? 신고해라 그래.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. 신고해라 해라.
아니, 아니, 형님, 잠깐만요. 진정하시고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, 그러니까 아터남 형, 그러니까 아터남, 그러니까 이 세 글자를 얘기하지 말래요, 그냥.
야, 너가 먼저 언급했잖아. 근데 뭘 언급을 하지 마라. 네가 먼저 했잖아. 야, 지가 내 언급하는 건 괜찮고 내가 지 언급하는 건 안 돼? 물어봐봐. 지금 가서 물어봐봐. 야, 지가 내 언급하는 건 되고 내가 지 언급하는 건 안 되나? 왜 그런 법이 어디 있는데?
그러니까 좋게 좋게 그러니까 좋게 좋게 끝내셨으면.
물어봐봐, 그 사람한테. 아, 좋게 좋게라는 게 없어, 나는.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물어봐. 지가 먼저 언급 안 하면 나도 안 한다 그래. 그리고 먼저 예의를 지키라 그래. 그럼 나도 예의를 지킬 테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지금 한마디만 그냥 사과 한마디만 그냥 죄송합니다.
뭔 사과를 해. 사과할 생각 없어. 난 사과 안 하니까 그 사람 먼저 나보고 사과해라 해라. 그럼 나도 사과할게.
네, 알겠습니다, 형님.